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주에도 함께 금요 가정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할 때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문이 열리는 축복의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통해서 너를 축복하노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잠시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선택한 이유는 이 아브라함의 일대기를 보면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은 그 어떤 어려운 환경에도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뭐 기타 여러 경제적 어려움 있지만 하나님의 축복은요, 사실은 그런 거에 의해서 제한을 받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의 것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아브라함의 축복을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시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창세기 십이 장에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은 본격적으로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를 축복의 근원으로 삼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이제 크게 세 가지로 간단히 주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주셨을 때 아브라함의 형편은 어떠했는가? 두 번째는 아브라함에게 임한 하나님의 약속은 또 무엇인가? 세 번째는 하나님은 그 약속을 결국 어떻게 이루셨는가입니다. 아, 우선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을 때 아브라함의 상황이 어땠느냐? 첫 번째로 아브라함은 우상을 숭배하는 가정의 자녀였다는 것입니다. 창세기를 자세히 읽으면 아브라함의 아버지의 이름이 데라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러나 창세기에는 그의 아버지 데라가 우상을 숭배했다는 얘기는 나오진 않아요. 그러나 이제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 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 데라가 우상을 숭배하는 자였다라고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어릴 때부터 우상을 숭배하는 가정 속에서 자라난 거예요. 근데 그런 가정에 있는 자녀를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그를 축복의 근원으로 삼고자 하셨다는 것이죠.
어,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복 주실 때 그의 출신, 배경에 의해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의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축복을 부어줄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 축복의 사람의 자격은요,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나의 가정의 배경이 좋지 않고 뭐 출신이 좋지 않고 그래서 나는 아, 복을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됐다는 것이죠. 아, 우상을 숭배하는 가정의 자녀조차도 하나님께 선택하셔서 복을 주실 수 있다면 우리의 환경, 뭐 조건 상관없이 하나님이 복 주시고자 하면 된다는 사실이에요. 두 번째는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 때 부름받았고 그에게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에게 하나님께서 후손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의 특징을 보게 됩니다. 나이가 칠십오 세, 자녀를 낳을 수 없는 상황. 그러나 하나님께서 복 주시면 할 수 없는 것 가운데서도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자녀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인데도 자녀를 낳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어렵고 경제가 어렵고 뭐 여러 이유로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실 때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는 모습이 나와요. 우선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아브라함을 찾아오셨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늘 먼저 찾아오셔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실 때도 예수님을 먼저 보내셨고 성령님을 보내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을 찾지 못할 때도 있고 당황하고 두려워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때도 하나님은 성령님을 우리에게 먼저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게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크게 세 가지의 복을 주셔요. 하나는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 두 번째는 창대케 하겠다. 세 번째는 모든 족속의 족속이 복을 받게 하겠다라는 것이죠. 아, 참 이 구절만 들어도 참 마음이 설레는 것입니다. 아, 이 하나님의 복의 특징은 아, 계속해서 번성케 하고 창대케 되는 축복이 있고, 정말 무에서 유로 창조되는 또 축복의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축복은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축복을 받는 그 사람만을 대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기를 원하셨어요. 큰 민족을 이루고 또 창대케 되기를 원하셨고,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축복을 열방 가운데, 민족 가운데 흘려보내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을 분명히 축복하실 거고요. 또 축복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축복은 아무리 환경이 힘들고 어려워도 마침내 성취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축복은 우리를 통해서 또 누군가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자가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원리를 통해서 이따 기도할 때도요, 우리의 가정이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이 열방을 축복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하냐 하면 이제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게 됩니다. 근데 재밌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하나님의 축복은 반드시 순종이라는 것을 통해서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축복의 약속을 하셔요. 그런데 이 약속을 했지만 이것을 아직 받지는 않았어요. 근데 언제 받느냐? 바로 그것은 아브라함이 순종한 이후에 그 축복이 아브라함의 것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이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라는 말씀에 따라서 정말 떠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수많은 축복의 약속을 이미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축복의 약속은 변함이 없고 이루어질 거예요. 근데 그 축복의 약속을 하나님이 하셨지만 그걸 누리는 자가 누구냐? 순종하는 자입니다. 아브라함처럼요. 그래서 순종은요, 신앙생활, 믿음생활의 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 이성적으로 이해되지 않아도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말씀과 성령의 음성에 한번 순종해 보시길 바랍니다. 근데 저는 이 아브라함의 순종을 통해서 왜 하나님은 이 요구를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셨을까라는 것이죠. 고향과 아비와 친척집을 떠나라는 이 말씀. 저는 이것을 두 가지로 해석해요. 하나는 아브라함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는 이유가 뭘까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기 위함인 거예요.
어쩌면 지금까지 부모님 그늘 아래서, 친척의 그늘 아래서, 고향이라는 안정된 곳에서 살 수 있었지만 이곳을 떠남으로 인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기 전에 이걸 요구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축복은요, 순종하는 자인데 그 순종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을 배우는 자에게 주어져요. 두 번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지만 하나님은 그 축복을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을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기를 원하시고 알려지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을 고향과 친척 아비 집을 떠나게 하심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 복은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을 만방에 알리고 선포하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를 고난의 현장으로 부르기도 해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현장으로 부르기도 해요. 왜 그럴까요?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지키신다. 하나님께서 먹이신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순종을 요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순종은 단순히 순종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순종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돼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가 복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겸손함을 배우고 그 겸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드러나게 될 때, 예, 하나님은 드디어 일하신다는 사실이죠. 자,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러면 이 약속을 어떻게 이루셨냐? 일 차적으로는 아들 이삭을 주심으로, 이게 이제 창세기 이십일 장 삼 절에 드디어 아브라함이 백 세의 아들을 낳습니다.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이제 훈련이 되어진 것이죠. 그리고 이제 복을 받을 그릇으로 준비됐으니까 이삭을 하나님께서 허락하게 됩니다. 아, 근데 이삭 하나만으로는 오늘 민족을 이루고 창대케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 다 성취가 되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아직 가나안 땅을 다 얻지 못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면 어, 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축복의 약속이 어떻게 과연 성취됐을까요? 바로 신약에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게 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국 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 후손은 이삭을 에, 지칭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브라함은 그 이름이 열방 가운데 드높이게 되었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민족이 형성되게 되어졌고요. 그게 이제 교회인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를 통해서 복음이 온 땅 가운데 선포되게 함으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짐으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약속이 성취되게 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아, 다시 한번 이제 가정예배로 우리 가정으로 돌아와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오늘 이렇게 하나님은 보잘것없고 자격도 안 되는 그런 아브라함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그를 축복합니다. 그는 나이가 칠십오 세라서 어, 이런 음, 것이 과연 이루어질까 세상 사람들은 어, 이, 잘 믿지 못했겠죠. 그런데 로마서 사 장에 보면 아브라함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아브라함의 또 믿음의 위대함이죠. 오늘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분명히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축복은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이제 우리가 가질 것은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면서 믿음의 삶을 우리가 굳건히 해나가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때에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가정에도 복을 주실 거예요. 오늘도 그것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 그 축복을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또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